심이 굉장히 깊은 저수지, 어, 찌, 찌, 전자찌입니다. 스마트 이점등 전자찌. 요즘은 스마트 전자찌가 대세입니다. 여러 가지 여러 군데 회사에서도 좋은 저, 찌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. 질도 좋고 불량률도 좋고 다 좋아요. 제가 취급하는 이 찌 또한 불량률이 굉장히 적습니다. 이 찌, 찌는 찌톱에 에폭시로 작업을 두 번씩 더 해서 방수가 잘 되게끔 여기에 처리를 했답니다. 요 끄트머리하고, 그래서 여기 생명이에요. 여기 찌톱이 여기 칩이 들어가 있거든요. 불이 들어오게 하는 거. 그 다음에 찌톱이 굵어서 또 굉장히 잘 보입니다. 또 왕방울이어서 좋습니다. 이 왕방울을 뺐다 꼈다 할 수가 있습니다. 여분을 하나 더 넣어드렸죠. 만약에 이 왕방울이 너무 흐리다 하는 분들은 별도로 파는 주광케미가 굉장히 굵어요. 얘네 얘를 별도로 사서 구멍이 나 있기 때문에 요거랑 교체를 해서 껴도 굉장히 효과적이고 너무 선명해서 좋아요. 그래서 스마트 삼 점등 이 점등 전자찌가 삼 그램, 사 그램, 오 그램, 육 그램 들어왔죠. 삼십구, 사십, 사십일, 사십이. 현금가로 하면 좀 저렴하게 해드리죠. 어, 씨알 사이오 건전지를 쓰면 굉장히 유리합니다. 어, 에폭시로 두 번 방수 처리 작업을 해서 고장률이 없다가 가장 큰 장점이고 굉장히 양심 있게 잘 만든 전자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매장에 입고되었으니 구경 오세요. 이, 이찌 좋아요, 안 좋아요? 이거 또 사러 왔네?
좋아요.
몇 개 살 거야? 야, 예약한 거 열 개?
예.
어, 열 개 들어봐, 빨리. 나 흔들어. 열 개. 좋아요. 이 친구도 몇 군데를 써봤죠? 질 여러 개.
나는 기계부 다 써봤지.
아니, 근데 타사 거 썼어. 어땠어? 타사도 방수도 되었지만 얘, 얘랑 비교했을 때.
근데 마음에 마음에 드는 거는 햇빛에 놔도 이게 잘 안 녹는다.
어? 아, 왜, 왜, 그렇지.
이대로 햇빛에 이 올려놨거든.
어, 어, 어.
이거 다 녹았어. 진짜 거짓말 다 녹아버렸어.
다른, 다른 타사들은 녹는다.
근데 안에 야는 멀쩡하더라.
근데 얘, 어, 얘 찌톱은, 그쵸.
안 녹고.
이 회사 거가.
어, 어.
그러니까 이 찌톱 자체가 좋아. 그, 싸구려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거 다, 어.
현재까지 쓰면서 불량도 없어. 가격 대비 좋고.
그렇지. 가격 좀 싸게 주냐, 내가.
그리고 밤에 볼 때 확실하다.
응.
입질 보는 거.
그렇지. 확실하다. 어. 이거 지금 불티나잖아. 지금 종류별로 오십 개씩 왔는데 요거밖에 안 남았다. 큰일 났다.
빨간, 빨간불 들어왔을 적에도 입질이 올라오는 게 확실하게 보여.
어. 예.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와.
좋아.
우리 현철, 현철 씨가 즐겼, 현철 씨가 또 좀 섬세 까탈스럽고 웬만한 거 안 쓴다.
그렇지. 나는, 나는 이거 푼스 삼 점 영, 그리고 그거 뭐고 오 점 영, 그리고 또 뭐고, 아니, 하여튼, 하여튼 이게 다, 다 샀다.
어, 어, 어. 아주 좋아. 어.